닮았는데?
<laughs> 뭐라고?
자기야 왜 여기 있어? <laughs> 나와. 여기 갇힌 거야.
내가 똑같이 표정해줘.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여러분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오늘도 댄싱 노원에 왔습니다.
댄싱 노원에 또 왔습니다.
작년보다 올해 더 뭔가 좋은 것 같아요.
뭐가 더 많아질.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는 공연만 하고 집에 갔거든요. 네, 오늘은 한번 즐겨보도록
맞아, 맞아.
진짜?
하겠습니다.
진짜요?
되게 많더라고요, 프로그램이.
이야!
보니까 저희가 있는 곳은 댄싱 테마존이고 퍼레이드 존도 있고 가족 테마존도 있더라고요. 오늘 유니는 여기 댄싱 테마존에서 이따가 공연을 합니다.
오늘 램플도 하지 않나요?
램플도 해요.
여긴 것 같은데, 램플 장소?
맞아.
저기 뭐라고 좀 있어.
아, 여기 뭐 먹는 것도 팔고.
카페도 있고.
맛있겠다.
우와.
우리 이따가 이거 해보면 좋겠다. 디퓨저.
나 수제 사탕도 만들고 싶어.
어디, 어디, 어디.
할 게 되게 많다. 아, 아니야.
아.
아, 고마워. <laughs> 좀 알아보는 계셔서 사진도 한번 찍고.
너네 좀
이따 램플도 와요?
네.
아, 이따 램플 때 봐요. 램플 오는 거야? 아, 이따 봐.
아니, 봐봐. 안 먹어.
마지막 한 번만.
아니, 진짜 못 먹겠어.
호흡으로 해봐. 해봐.
싫어, 뭐 그래.
아,
오뎅 국물 하나로 싸워.
꼭 먹어. 됐지, 이제. 이제 요령이 생겨서 다시 한번 더. 봐봐, 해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호흡. 봐봐. 그렇게 먹는 거야, 뜨거운 거 먹어도.
야, 아빠가 그래도 너 오뎅 국물이라도 먹이겠다고야.
어지러워.
이제 다 식었어. 아, 진짜로, 진짜. 해봐.
싫어, 안 해.
자, 시작.
와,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예쁜데? 1, 2, 3, cat, 1, 2, 3, cat, oh God, kitty cat, out.
리허설. 와, 스케일이 다르다, 그지?
작년보다 잘 정돈되고 체계화된 것 같아.
<laughs> 와, 여기 무대 엄청 좋은데, 여기는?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잘 해놨다.
무대 장난 아니지.
리허설하고.
<laughs> 멋지신데? 규모가 엄청 크네요. 여기서는 단체 퍼포먼스로 하나 봐요. 그래서 1등 하는 팀이 저녁에 또 공연을 하더라고.
이렇게 차 막아놓고 엄청난 공간을 이렇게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게 해놨네.
가족들 나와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오늘 근데 날씨도 엄청 좋다. <laughs>
진짜 힐링이 될지 <laughs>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12시부터네, 12시부터.
와, 이쪽에 푸드트럭이다. 와. 나 뭐 먹고 싶은 거 여기서 사 먹으면 되겠다, 자기야.
저희 희망씨랑 대파토아즈 고흥과자.
여기서 사 먹어도 되겠다, 그지?
이건 사가지고 갈까?
오, 그러네.
네.
사가지고 여기서 먹으면 되겠네. 간식집. <laughs> 이름이. 와.
그러네, 이렇게 돼 있다 보네. 너무 넓다.
아, 여기가 가족 테마존이네.
체험하는 데구나.
여기는 약간 이제 애기들 놀 수 있는 그런 걸 해놨나 봐.
Kids. 아, kids 쪽.
어머, 저거 봐.
아,
불러. 와, 진짜 세심하다. 여기 솜사탕도 있어.
하루가 모자랄 수도 있.
<laughs>
여기 이틀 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제대로 즐기려면?
내가 아까 떡볶이 먹는데 그 옆에 아이 3명 있는 아버님이 어제도 오고 오늘도 오셨대.
아, 대박.
<laughs>
여기 낚시도 있어, 낚시.
애들 좋아하는 거 되게 많다. 뭐야, 여기 경찰차도 있어. 아, 혹시나 운전 때문에.
이따가 유니 face painting 우리 같이 한번 할까?
이따 사람 엄청 많겠는데?
Face painting. 그치.
여긴 또 뭐야? 여기 가볼까?
아, 여기는 물놀이 약간.
아.
외계인이 수시로 출몰해서 물총으로 무장한 어린이들을.
<laughs> 여기가 재밌겠네. 저 외계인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닮았는데?
<laughs> 뭐라고?
<laughs> 자기야 왜 여기 있어? <laughs> 나와. 여기 갇힌 거야.
야, 똑같이 표정해줘.
<laughs> 닮았어, 닮았어. 재밌다. 아. 물총으로. 비옷도 이렇게 준비해 주셨네요. 아, 물총 충전소. 근데 우리 유니 여벌옷 있어. 와, 놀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진짜 많네요. 야, 역대급인데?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아, 작년에도 이랬나? 작년에는 우리가 금방 가가지고 잘 몰랐는데,
아, 체험 프로그램이 많아졌어. 규리 오늘 첫 야외 무대 아니야?
맞아, 포워드.
어떻게 삼촌이 한번 소리 한번 크게 질러줘?
네.
야, 너네들이 정중히 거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
노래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
아, 삼촌 내성적이라 그런 거 잘 못하는데.
아빠.
네?
아빠가 무슨 대상?
어머, 아빠 극 내성적이야, 극.
오. 아닌데? 아니야.
어머.
어머. 내려.
어머. 공연하기 전에 램플 재밌게 하세요.
잠만 so hot.
어.
카메라 어딨어?
자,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벌써 마지막이니까 조금 더 파이팅 넘치게. 이렇게 더운 날씨에 이렇게 햇볕 아래에서 춤추는 거 쉽지 않거든요. 공연 준비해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다 같이 박수 한 번만 더 보내줄게요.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모자 써야겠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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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셋. 뭐, 사탕이야?
사탕이에요?
와, 귀엽다.
차가워.
그래도 여기 시원하다. 묻었어, 묻었어.
야, 저기 외계인 있어, 외계인. 아니, 외계인들만 너무 좋은 물총인데? 죄송해요. 외계인 너무 세요. 엄마 외계인한테 맞았지? 우리 엄마 끄지 마요. 야! 야!
노원 슈퍼히어로 노원 경찰서와 함께해요. 경찰 아저씨하고 사진 찍는 거다. 아동 대상 범죄 근절.
걸렸어? 너 눈이 안 보여.
안녕. 몇 학년이에요?
안녕하세요. 5학년이요.
5학년. 그러면 이거 두 번째 친구의 사진을 장난으로 합성해도 될까 안 될까? X 정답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스톱 and
문제 맞춰서 받은 거야?
I'm 경찰관. 이런 사람 경찰 되면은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네, 혜윤이가 경찰 되면은 저기 있는 사람 뭐 하는 거야? 아니야. 거기 손나!
여기 애기, 아, 끝났나 여기?
멋있다! Unbelievable! 멋을 아는 여자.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안 되겠다. 경찰 꼭 보기. 짬뽕하네.
네, 인당 한 잔씩 시음 가능하십니다. 우와, 여기 댄싱노원에 오면 수제 맥주도 시음할 수 있어. 오, 강정. 와, 여기 대박이야. 맛있어?
네.
잘 먹네. 이게 뭐예요?
젤라또요.
뭔 또?
엄마 젤라또.
젤라?
또.
또 오세요. 뭐야, 너네 하나도 겹치는 게 없네? 바닐라, 초코, 딸기. 어머. <laughs> 어머. 어머. <laughs> 너 메고 돌아다니는 거야?
관종 같은데?
<laughs> 어! 누구세요? 핑크 천사? 잠자리 아니야, 잠자리?
공격! 공격! 스파이더맨 너무 신기해. 오, 저 레이저, 레이저. 나 아프겠다. 나 아이언맨 너무 멋있어. 아이언맨 슈트 커밍.